안녕하세요. 문지숙의 임신필라테스 문지숙입니다. 저 지난 시간에 저희 엉덩이랑 허벅지 운동 하셨는데 오늘은 복부와 또 엉덩이라고 느껴지시긴 하지만 사실은 몸 전체를 다 쓰는 운동을 좀 하실 거예요. 저희가 출산 후에 옛날의 몸으로 돌아가려고 열심히 뭐 식이요법도 하고 다른 조깅도 하고 뭐 수영도 하고 막 이러지만 구체적으로 근육을 조금 쓰는 시간을 제가 드리려고 오늘도 어, 복부, 엉덩이, 하체 운동을 조금 하실 거예요. 필라테스에서는 보통 single leg kick이라는 동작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제가 요거를 조금 더 쉽게 어, 또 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그렇게 동작을 드릴 텐데 저랑 한번 같이 해보세요. 우선 이렇게 매트를 깔고 엎드리시기 전에 집에 있는 이런 쿠션이나 아니면 벽에 같은 거 옆에 갖다 놓으시고요. 처음에는 제가 원래 동작을 저랑 같이 해보시고 그리고 조금 더 쉽게 하는 동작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자, 우선 매트에 엎드리시는데 어, 처음에 엎드리셨을 때는 single leg kick을 바로 들어가지 않고요. 양손을 바닥에 두시고 손등 위에 이마를 갖다 놓으세요. 손등 위에 이마를 이렇게 마치 절하듯이 갖다 놓으시고요. 자, 그대로 깊게 코로 마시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후, 배꼽이 척추로 들어가게 배꼽에 포도알 하나 놓은 것처럼 쏙 집어넣으신 다음에 엉덩이를 꽉 닫으시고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시는 거세요. 내쉬면서요. 그리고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실 때 발목을 당겨 오시고요. 다시 발끝 펴고요. 멀리 펴서 내려놓으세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고 입으로 배꼽 쏙 집어넣고요. 엉덩이 닫고 다리 반대쪽 다리 드시고요. 자, 이제 무릎 구부릴 때 발끝 펴서 와서 발목을 당기고요. 다시 발끝 펴고 멀리 쭉 뻗어내세요. 네. 자, 요게 single leg kick 준비 자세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이렇게 상체를 들고 하시는 거세요. 자, 그래서 배꼽이 척추를 향해서 아까 제가 포도알 하나처럼 딱 드신 상, 상태로 이 상태에서 엉덩이 꽉 닫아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리셔서 여기서 무릎만 살짝 들어 올려서 발목 당겨서 뒤로 킥, 킥 두 번 차고 발끝 펴서 살짝 들듯이 멀리 뻗어내고요. 이때 시선은 내 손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삼각형 꼭지점을 그리신 다음에 거기를 쳐다보시는 거세요. 반대쪽도 무릎 구부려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고 발목 당겨서 킥, 킥, 발끝 펴고 또 멀리 뻗어내실 때 이때 배꼽 더 들어서 더 멀리 뻗어내시고요. 한 번 더. 상체 쭉 뻗어 올린 다음에 무릎 구부려서 뒤꿈치 당겨서 킥, 킥, 발끝 펴고 무릎 살짝 드는 느낌으로 멀리 뻗어내시고요. 또 무릎 구부려서 자, 발목 당겨서 엉덩이 두 번 차듯이 발끝 펴서 멀리 쭉 뻗어내고요. 자, 그런데 나는 복부 힘이 약해서 자꾸 제 허리처럼 이렇게 허리가 꺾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 허리가 더 아프세요. 저희가 안 아프려고 운동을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쿠션이나 베개를 갈비뼈 아래까지 이렇게 쑥 집어넣어 놓으세요. 자, 이러시고 배꼽을 싹 들으시면 아까보다 훨씬 편안한 상태로 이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다시 킥, 킥 들어서 멀리 쭉 뻗어내시고요. 반대쪽 무릎 구부려서 킥, 킥 발끝 들어서 멀리 쭉 뻗어내시고요. 지금 내가 복부를 조금 덜 써도 이 방석이나 베개가 내 복부를 도와주세요. 멀리 뻗어내고요. 다시 또 킥, 킥 발끝 펴서 멀리 쭉 뻗어내시고요. 자, 어디 쓰신 느낌 드세요? 엉덩이, 허벅지, 물론 발목도 쓰셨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어디죠? 코어, 복부를. 얘가 없을 때나 얘가 있을 때나 저희가 쓰시는 게 복부세요. 이 single leg kick exercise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복부와 엉덩이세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자꾸 허리가 처진다? 그러면 이 쿠션을 가져다 쓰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저희가 처음에 한 대로 엎드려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냐면 이 동작을 잘못하시면 도리어 허리가 더 아프세요. 저희가 산후에 아이를 케어하는 것도 힘들고 또 다른 어떤 부위보다 복부에 여-, 이미 부풀렀던 지방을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게 되게 힘든데, 어, 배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어디가 가장 나빠지세요? 허리가 나빠지세요. 그래서 복부를 충분히, 어, 힘을 쓰지 못할 것 같으면 아까처럼 단계를 낮춰서 운동을 하시는 걸 제가 권유해 드려요. 그러면 이 운동도 하루에, 어, 팔 회에서 십 회 정도 열심히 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